자, 259번을 가볼게요, 선생님이.
역함수까지 나왔어.
자, 연습문제 259번.
역함수 미분법이라고 적혀있는 거 끝까지.
자, 함수 fx는 다음과 같이 이런 꼴이 나와 있어. Fx는 integral 어디냐면 0에서 x까지 sin 얼마가 있냐면 파이 코사인 t가 이렇게 있고요. dt가 이렇게 있네요. 여기까지 괜찮으십니까, 여러분? 예, 이렇게 됐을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 이렇게 했는데 기역, 니은, 디귿 차례대로 보고 가십시다. 자, 일단 선생님이 이제 뭐라고 그랬냐면 수투에 이런 게 나와 있으면, 자, 우리가 이렇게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 어떤 함수의 꼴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a에서 x, 그다음에 fx 꼴 dx 이렇게, 아니 ft dt가 되죠. 자, 이런 꼴이 있다고 하면 여기서 읽어내야 될 첫 번째가 어떤 거냐면 1번 여기다 a를 대입해가지고 이게 0이 돼요. 다음 두 번째, 얘의 도함수는 이게 됩니다. 아, 이거 똑같이 ft라고 하면 바보 아니에요, 선생님? 네, large ft라고 하죠. 그러면 large f prime t의 도함수가 뭐가 되는 거냐라고 하면 small fx가 된다. 그래서 완벽하게 어떻게 되냐면 함수의 그래프를 주기 위한 하나의 뭐라고 틀이라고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어쨌든 수투 버전서부터 계속 이어져 오는 중요한 어떤 포인트가 되고, 요 식으로 넘어가서 그러면 요 식으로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거냐라고 하면 첫 번째는 여기다 0을 대입하면 아래 끝과 윗끝이 똑같으니까 0 이렇게 끝나는 것이지? 오케이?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포맷이 나오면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은 이렇게 미분해가지고 도함수가 뭔지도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선생님 뭐가 될까요? 라고 하면 sin 파이에 코사인 x하고 이렇게 지금 얘가 정리가 되겠지. 여기까지 괜찮니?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얘는 이러한 틀이 주는 의미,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기계적으로 정리. 오케이? 여기까지 됐습니까? 근데 문제 뒤에 조금 이게 어렵게 풀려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가겠습니까? 예. 그래서 기역에 봤더니 자, f'0 그러면 x에다 0 집어넣으면 되는데 0을 집어넣는 순간 코사인 0이 되는 건 1이 되니까 사인 파이로 바뀌는 것이고 얘는 뭐가 되면 0이 돼서 기역은 참이 되는 게 맞네요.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예. 다음 이제 니은 갑니다. 니은 fx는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라고 표현되어 있어. 그럼 쉽게 얘기하면 이게 기함수이니? 라고 이제 물어보는 상황인 거잖아, 지금. 이해가십니까? 여기까지?
자, 그래서 올려서 마이너스 x를 만약에 집어넣었다고 하면 얘를 적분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좀 만만치 않은 적분 아니겠니? 그지? 오케이? 예, 그러면 또 다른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냐라고 하면 도함수가 뭔지 명확하니까 도함수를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어? 이해 가냐 여기까지? 예. 그럼 얘가 원점 대칭이야. 그럼 얘가 기본적으로 그럼 어떤 대칭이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x 한번 시도는 해봐야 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x가 되면 코사인 마이너스 x가 되니까 코사인 안에서 마이너스는 사라지게 되는 거고, 그지? 그럼 결국에 뭐가 되냐면 사인 파이 코사인 마이너스 x라는 것은 그런 식으로 사라지게 되면 어차피 얘는 어떻게 된다? f prime x하고 똑같더라. 그럼 얘가 이제 어떤 상황이 되냐면 도함수가 이제 우함수 상황이 바로 된 거야. 자, 그럼 이제 올라가서 fx를 우리가 정의되어 있는 꼴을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보면, 자, 어떤 상황이 되는 거냐라고 얘기하면 fx라는 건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integral 부정적분식으로 얘기하면 우함수를 지금 어떻게 적분해 놓은 거란 말이야. 오케이? 그 우함수의 적분은 어쩌고저쩌고 되고 뒤에 뭐가 달리냐면 c가 붙잖아. 그지? 오케이? 그래서 만약에 헷갈리면 여러분들이 짝수 차수만 쭉 놓고 한번 생각해보면 그게 다 뭘로 바뀌어? 홀수 차수로 바뀌는 상황 아니겠어? 오케이? 예. 자, 그렇게 되면 이 우함수를 적분하면 이 상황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항상 c, 적분상수 c가 존재해. 그래서 얘는 뭐가 아니냐면 기함수라고 단정 지을 수 없으나, 그런데 위에서 우리가 문제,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상황. 자, 그런데 이걸 명확하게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건 어떤 거냐면 0을 쫘라락 대입했다고 하면 그러면 c가 남는다고 하면 그러면 이거는 항상 뭐냐면 0,c를 지나는 상황인데, 그럼 나머지가 어떤 거냐면 다 뭐가 되는 거야? 어쨌든 기함수, 이렇게 하면 기함수 적분 자체가 우함수가 되면 기함수꼴로 만들어내는 거지. 우리가 그냥 짝수 차수를 적분하는 어떤 그런 상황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보면 돼. 그럼 이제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점 0,c의 대칭인 상황이야. 이해 가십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럼 이렇게 0,c의 대칭인데 여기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여기 맨 처음 우리가 잡았던 f0은 0이라고 그랬으니까 f0을 대입을 하면 c만 나오는데 이 c가 곧 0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이 c 값은 뭐가 나오냐면 0이 되는 거지 지금 이게. 그럼 이거 자체도 어쨌든 간에 우함수를 우리가 적분하면 기함수가 되는 건 아닌데 분명히 점대칭인 사실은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야. 이해 가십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래서 점대칭이라는 사실 달라지지 않는데 그 c 값이 0이라고 하면 그러면 c 값이 0이면 0,0의 대칭 아니겠어? 오케이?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fx를 뭐라고 판단할 수 있냐면 원점 대칭이라고 얘기하는 게 맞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두 가지 조건이 들어가면 어떻게 한다? 우리가 이렇게 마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고, 그 마이너스 뭐가 되냐면 fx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자, 그래서 니은은 참이 됩니다. 자, 이해하셨습니까? 도함수 통해서 우리가 확인했어.
자, 디귿은 약간 논란의 여지가 좀 있긴 한데, 그런데 여기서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 게 뭐냐라고 하면 F파이는 0이라는 거야. 자, 요것만 잠깐 봐줄래? 자, 그럼 F파이가 0이라고 얘기한다고 하면 얘가 맞거나 이제 틀리는 상황일 텐데, 얘가 지금 이렇게 미분했으면 미분한 이 도함수를 적분한 내용이 이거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그럼 도함수를 적분한 상황이니까 도함수의 상황을 조금 체크해보면 어떻게 되느냐라고 얘기하면, 자, 뭐 예를 들면 사인 그래프 비슷하게 그려질 거야, 그지? 그려지는데 이 안에가 조금 복잡할 뿐인 거지, 지금. 오케이? 자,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만약에 F파이가 0이다라고 얘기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 여기가 파이가 되고 이것과 이것에 어떻게 되는 거야? 넓이에 해당되는 값이 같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야지 정적분 값이 뭐가 나오는 거니? 0이 나오겠지, 지금 이제. 근데 기본적으로 사인 그래프는 선대칭 아니면 점대칭이란 말이야. 그런 이런 그래프에서 예상할 수 있는 건 어떤 거냐라고 하면 이게 이렇게 그려지는지는 정확히 몰라. 근데 사인 그래프는 분명하단 말이야, 지금. 이해가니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럼 그렇게 된다고 얘기하면 얘는 어떻게 돼요? 라고 얘기하면 가운데 있는 2분의 파이에 대해서 2분의 파이 콤마 0에 대해서 어떤 관계를 갖게 되냐면 점대칭이 되는 거야. 이거 자체가. 그지? 오케이? 그러면 얘가 0이라고 해서 그럼 얘를 그럼 점대칭이라고 단정 지을 수 있어? 그건 아니잖아, 그지? 오케이? 그러면 얘가 0이라고 해서 이게 왜, 뭐 그래프가 찌그러지거나 이그러져서 만약에 얘를 좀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럼 2분의 파이 콤마 0의 대칭이라고 단정 짓는 것은 좀 무리수가 있다 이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하면 약간 일반적인 증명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떤 거냐라고 얘기하면 이게 2분의 파이 콤마 0 점대칭이 지금 처음으로 나온 애야, 지금. 많은 문제에서. 알겠습니까? 그럼 여러분들이 점대칭을 우리가 쓸 때, 자, 점대칭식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t라고 놓자. X라고 집어넣어야 되니까. 예, t라고 얘기하면 플러스 는 넘어가서 마이너스 뭐냐면 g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t처럼 플러스 t처럼 처리할 수가 있어. 그죠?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러면 이렇게 지금 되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데 양변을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냐? t 대신에 뭘 대입하냐라고 하면 2분의 2 여기다 해야 되겠구나. 2분의 파이 플러스 t 같은 걸 여기다 집어넣는다고 얘기하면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는 2분의 파이가 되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구나. t 마이너스 2분의 파이. 그러면 우리가 요거는 파이 마이너스 t로 바꿀 수 있고 요게 마이너스 얘는 2분의 t 없애서 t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지, 그지? 오케이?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얻어낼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는 예상은 가는데 이렇게 될 거라고 예상했는데 확정 지을 수 없으니까 어떻게 우리가 마무리를 해야 되는지를 보자 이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앞에 있는 문제하고 연습 문제가 좀 차이가 많이 날 텐데 얘를 어떻게 하냐면 gt라고 놓고 얘를 어떻게 하냐면 마이너스 g에 파이 마이너스 t라 이렇게 놓자 이거야. 이해했니? 오케이? 그럼 이거에 대한 좀 일반적인 증명 어떻게 들어가는 거냐라고 얘기하면 자, f 파이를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이 함수에서 그럼 이게 파이가 되는 거니까 0에서 어디까지? 파이까지가 되는 것이고, 저기에 뭐가 있냐면 사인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는데 얘를 갖다가 gt처럼 생각을 하자고. 좀 복잡하니까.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 그래서 복잡하니까 gt로 대신해서 이렇게 해놓고 얘를 만약에 적분한다고 친다고 하면 그럼 이거하고 이거는 2분의 파이라고 하면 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럼 이거 대신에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 파이까지 네, 얼마가 되냐면 g 파이 마이너스 t가 돼주고요. dt 이렇게 정리가 되네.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필요한 건 뭐냐라고 하면 이걸 한 문자로 정리할 수 있느냐야. 오케이? 정리가 되면 이거하고 똑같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파이 마이너스 t라는 것을 u로 적분, 아니, u로 치환을 하게 되면 양변이 어떻게 되냐면, 양변 미분 마이너스 dt가 되고요. 그 다음에 du가 이렇게 되겠지? 이런 상황에서 t 값이 얼마? 0이면 여기다 대입하면 u는 파이 이렇게 되고 t 값이 파이라고 하면 u는 어떻게 되는 거냐? 파이를 빼주는 거니까 0이 나오네. 그러니까 뒤집어지지 적분 구간이 있어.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du가 될 거야. 자, 그러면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 어디까지? 아니, 파이에서 0까지. 그 다음에 gu가 되고 마이너스 du가 돼주면, 자, 이 단계에서 얘하고 얘가 뒤집어지면 마이너스 부호는 그대로 살고 du가 나오고 마이너스가 나가서 어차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럼 눈 크게 뜨고 쳐다보면 적분 변수만 변했을 뿐이지 얘가 달라진 게 없잖아. 정적분에서 적분 변수만 변한다는 건 아무 의미가 있어 없어? 없지 지금이지? 그러면 얘도 뭘로 지금 얘기할 수 있냐라고 하면 마이너스 f 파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그러면 얘하고 얘가 서로 같은 게 결론으로 났기 때문에 그러므로 저쪽으로 이항해서 정리하면 2의 f 파이는 0. 그래서 2 나누면 f 파이가 0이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참이 됩니다. 물론 미리 여기에서 그래프를 가지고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해서 그거를 확인하는 작업을 일반적인 증명으로 대신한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풀었는지 정확하게 보고 뒤에 풀이가 좀 안 좋아. 그러니까 선생님 풀이한 거를 조금 필기를 좀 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없다. 알겠어요? 응.
아니지.
껐냐? 수빈아?
아니요.
어.
아, 근데 진짜 아이폰 7을 바꿀까?
그럴까?
왜? 너